아, 저쪽 이쪽으로.
저 아저씨 절로 가는데요, 아버지?
아, 저쪽 연기가 장난이 아닌데, 저쪽 출구가 그냥.
그럼 저희가 어디로 가요?
아, 우리 철로 쪽으로, 철로.
철로요?
어.
어, 아니, 아니, 아니. 그러면 좀 안전하게. 어, 저쪽, 저쪽 출구로 가요.
저쪽 출구. 어.
엄마, 나 숨쉬기 힘들어.
어, 어, 빨리, 빨리 나가자. 빨리 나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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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이게 뭐예요?
아유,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유, 이거 뭐가 보여야지, 그냥 가지. 아유, 어떻게 해요,
어, 엄마, 엄마,
어?
나 숨이.
어. 유나!
왜, 왜, 저, 저, 정신 차려. 도와주세요. 어, 괜찮아. 어, 살았어. 어, 살았어, 살았어.
자, 지금처럼 지하철역 안에 연기가 계속 번졌을 때 제일 먼저 어떻게 해야 했을까요? 일 번, 소화기를 찾아 불부터 끈다. 이 번, 무조건 빨리 역을 빠져나간다. 삼 번, 코와 입을 막고 줄을 서서 나간다. 자, 과연 정답은 몇 번일까요? 정답은 바로바로 삼 번! 코와 입을 막고 줄을 서서 나간다.
어휴, 뭔 소리야, 시방! 왜요?
연기를 들이마시지 않게 하기 위해서예요.
연기요?
네, 화재 현장에서는 연기를 마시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왜 그런지 알아볼까요?
불이 났을 때 화상보다 더 위험한 것은 연기에 의한 질식이라고 해요. 특히 일산화탄소 같은 유독 가스를 마시게 되면 십오 초 안에 정신을 잃어 대피조차 할 수 없고 숨을 쉬지 못해 목숨을 잃을 수도 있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이 나면 물에 적신 수건으로 코와 입을 막아야 하는데요. 수건이 없을 때는 옷으로 코와 입을 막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연기를 마시지 않으면서 빠르게 대피를 해야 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줄을 서서 나가야 합니다. 저렇게 한꺼번에 빠져나가려고 하면 더 큰 사고가 생길 수 있기 때문이죠. 아... 자, 모두 나와보세요.
네.
네, 나와보세요. 네. 먼저 옷이나 수건으로 코와 입을 막고 연기와 유독가스는 위로 올라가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몸을 낮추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요?
네, 좋습니다. 그리고 서두르지 말고 침착하게 이동하면 됩니다. 네, 자세를 낮추고, 네. 네, 잘했어요. 모두 일어나세요.
어, 아유, 잘했어.
네, 그리고 이동을 하다가 저런 승객구호 장비함을 발견하면 방독면을 꺼냈으면 좋은데 주의할 점이 있어요.
그게 뭔데요?
방독면은 방독면 안과 밖에 있는 마개를 떼어내고 머리카락까지 모두 방독면 안에 넣고 호흡구에 입을 꼭 닿게 한 다음 끈을 조여줘요. 그런데 승객구호 장비함에 있는 방독면은 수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방독면이 없을 때에는 생수와 수건을 사용해서 코와 입을 막고 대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 자, 모두 옷으로 코랑 입을 막고 유독가스를 안 마시게 조심해. 어?
어, 내 구호 장비함이다.
어, 어. 그래, 그래. 어, 왜다, 왜다. 자, 하나씩 꼭. 하나씩.
자, 내가 앞에 설 테니까 한 줄로 조심해서 따라와. 몸을 낮추고 유도등을 따라서 벽을 짚으면서.
탈출 성공!